안녕하세요 텐텐 여러분, 반갑습니다. TV 실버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드디어 대형 기획사에 들어가지 않고 전유진 가수 어머님께서 온리유라는 엔터테인먼트 일 인 기획사를 설립하시어 전유진 가수만을 위한 기획사로 거듭나기 위한 노력으로 보입니다. 온리유 엔터테인먼트 기획사 대표로 자리하면서 어떤 분들과 손잡고 일을 추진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참 잘 생각하셨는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또 많은 가수들과 함께 할 수도 있고 전유진 가수만으로도 한다는 취지 아래 일 인 기획사라 칭하셨나 봅니다. 앞으로 온리유 엔터테인먼트 기획사의 성공을 빌면서 김 회장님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전유진 티비의 성민지 가수랑 만나 즐겁게 먹고 노는 영상이 올라왔는데요. 참 보기 좋습니다. 아래 설명란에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 서울살이 브이로그 곧 삼 탄 올려드린다는 글까지 올려놨습니다. 지금 바로 가셔서 시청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전유진 가수 승승장구할 일만 남았습니다. 함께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TV 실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Here you go.
아, 아. 전국에 계신 텐텐 가족 여러분, 즐겁고 신나는 감자공주송, 우리 모두 다 함께 불러보세요. 우유빛깔 전유진 사랑해요 전유진. 전유진 짱!